몇 년 전만 해도 홈워킹 이라는 단어는 그저 생소하게 들렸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집에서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오늘은 그중 한 사람인 영희의 이야기를 해볼까 한다. 영희는 대도시에 사는 평범한 직장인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 체중 관리를 위해 매일 헬스장을 찾는 건 부담스러운 일이었다. 퇴근 후 피곤한 몸을 헬스장까지 이끌고 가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영희는 인터넷을 통해 홈워킹이라는 개념을 접하게 된다. 별다른 도구나 장비 없이 집에서 걷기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지만 여러 후기와 자료를 찾아보며 점차 마음이 끌리게 되었다. 주말 아침, 영희는 커다란 거실에 있는 러그를 옆으로 밀고 운동장을 가상으로 꾸몄다. 큰 공간이 필요하지는 않았다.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여 가상의 워킹 프로그램을 실행한 후 조용히 발걸음을 내딛었다. 첫 몇 분은 조금 어색했지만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영희는 걸음 속의 리듬을 찾기 시작했다. 영희는 걸을 때마다 그날의 스트레스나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을 느꼈다. 홈워킹을 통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기분이었다. 운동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원할 때 언제든 남아있는 일이나 요리를 하면서도 틈틈이 걸을 수 있었다. 때로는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면서 길을 걷기도 했다. 영희는 이제 더 이상 헬스장에 가지 않는다. 대신 매일 그의 거실을 걸으며 건강을 챙기고 있다. 그리고 점점 다양한 변화를 시도해본다. 때로는 리듬이 있는 음악에 맞춰 스텝을 바꿔보기도 하고 집에 있던 작은 아령을 들고 팔 운동과 함께 해보기도 한다. 이런 다양한 시도는 홈워킹을 더욱 흥미롭고 즐거운 활동으로 만들어줬다. 영희의 홈워킹은 이제 단순한 운동 그 이상이 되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을 보면서 걸을 때는 오래된 추억을 떠올리며 미소 짓기도 하고 걸으며 이따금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지난 날의 고민을 정리하기도 했다. 이러한 시간이 영희에게는 커다란 힐링이 됐다. 이처럼 홈워킹은 넓은 공간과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다. 집이라는 개인화된 공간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걷고 생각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이 운동은 이제 현대인들에게 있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다. 마음이 복잡하거나 일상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여러분도 언제든지 집에서의 홈워킹 모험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영희처럼 일상 속 작은 변화가 큰 기쁨을 가져다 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잠은 인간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양질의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친구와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꿀잠 습관에 대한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밤 친구와 오랜만에 연락이 닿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는 요즘 잠을 잘 자지 못해 너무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몇 가지 팁을 줬죠. 일단 자기 전 핸드폰을 한두 시간 전에 내려놓는 게 좋아.
스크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숙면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알지? 라고 말했죠. 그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제가 이 방법을 통해 잠이 더 잘 온다고 했더니 시도해보겠다고 했습니다. 며칠 뒤 친구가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야, 너 말대로 핸드폰 없으니까 잠이 좀 더 잘 온다. 그런데 새로운 문제가 생겼어. 별 생각 없이 침대에 누우면 오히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를 괴롭혀. 저는 그럴 줄 알았다며 그럴 땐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명상이나 독서를 해보라고 권했습니다. 명상 앱들이 요즘 꽤 많이 나오는데 무료로 초보자용 코스가 잘 되어 있다고 설명해줬습니다. 그는 그날 밤 명상과 함께 스트레칭을 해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오히려 너무 잘 잤다며 놀라워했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서로의 수면 패턴에 대해 더 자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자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다양한 차를 함께 찾아보기도 했어요. 카페인이 들어간 것은 물론 피하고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허브차를 주로 마셨죠. 또 함께 이야기하며 발견한 것은 침실 환경의 중요성이었습니다. 방 온도를 적절하게 맞추고 간접 조명을 사용하여 조도를 낮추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차광 커튼을 사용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을 최대한 차단하는 방법도 시도해봤습니다. 친구는 덕분에 아침에 너무 일찍 깨는 일이 줄었다고 고마워하더군요. 이렇게 친구와 함께 서로의 경험담을 주고받으며 만들어진 꿀잠 습관은 어느새 저희 둘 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생활 패턴이 되었습니다. 가끔은 저희처럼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깨닫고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야기하게 됩니다. 또 저희의 방식을 다른 친구들도 따라 해보곤 한다는 소식을 종종 들어 기쁩니다. 결국 누구나 자신만의 꿀잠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일상 속 피로를 덜고 보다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세 번째 이야기, 체중 감량에 대한 이야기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여기서 소개할 이야기는 평범한 직장인 미영이의 체중 감량 여정이다. 미영이는 대학 시절에는 날씬한 체형을 유지했지만 졸업 후 사무직에 취직하면서 체중이 서서히 늘기 시작했다. 지속적인 야근과 불규칙한 식사, 운동 부족은 그녀의 건강을 위협했고 결국 체중 감량을 결심하게 만들었다. 모든 체중 감량의 시작은 마음가짐에서부터 시작된다. 미영이는 체중 감량의 목표를 분명히 했다. 단순히 숫자만 줄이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건강을 회복하고 자신감을 찾는 것이 목표였다. 그래서 그녀는 이를 위해 일단 자신의 생활 패턴을 분석했다. 매일매일 먹는 음식과 활동량을 일기 형식으로 기록하였고 어떤 부분에서 잘못된 습관이 있는지 파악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미영이가 선택한 방법은 식단 조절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하면 바로 극단적인 식단을 시도하려고 하지만 미영이는 지속 가능한 방법을 선택했다. 그녀는 주말마다 한 주간의 식단을 계획했다. 이렇게 함으로써 무분별하게 식사를 하지 않게 되었고 먹어야 할 양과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었다. 그녀는 특히 가공식품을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을 기반으로 한 식사를 준비했다. 또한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로 대체하여 포만감을 유지했다. 운동 또한 중요한 요소였다. 초반에는 직장 근처에 헬스장을 등록해 강도 높은 운동을 하길 원했지만 잦은 야근과 일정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다. 그래서 미영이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을 찾기 시작했다. 다양한 유튜브 채널과 앱을 활용해 하루 삼십 분 동안 꾸준히 운동했다. 운동 종류도 요가, 필라테스, 유산소 운동 등을 다양하게 해봐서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했다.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운동을 규칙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다. 또한 마인드셋의 중요성도 깨달았다. 미영이는 매일 아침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하겠다고 다짐하였다. 명상을 하고 하루 목표를 적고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들을 계속하면서 동기부여를 했다. 몸무게가 빨리 변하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얻는 작은 성취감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 미영이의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은 영감을 주었다. 그녀는 체중 감량의 성공 비결을 묻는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체중 감량은 마라톤과 같다. 빠르게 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꾸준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철학 덕분에 미영이는 결국 목표했던 체중에 도달했고 더 나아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다. 이렇게 미영이의 체중 감량 여정은 단순히 몸무게를 줄이는 것을 넘어 그녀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고 그녀의 새로운 삶의 방식을 확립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과일과 채소는 우리의 일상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구성 요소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유익한 다양한 효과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과일과 채소가 왜 매일 먹어야 하는지를 설명하면서 우리의 건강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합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면역력 증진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오렌지나 키위와 같은 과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비타민씨는 감기나 독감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 강화는 단순히 감염 질병 예방뿐만 아니라 만성 질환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과 채소는 섬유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채소류, 특히 녹색 채소는 소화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섬유질은 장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결국 대장암과 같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일과 채소의 또 다른 매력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예를 들어 블루베리, 토마토, 브로콜리 등은 항산화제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종종 암이나 심장 질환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과 채소의 풍부한 영양소는 뇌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특히 비타민 K, 엽산, 칼륨과 같은 영양소는 인지 기능을 개선하고 기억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시금치, 아보카도와 같은 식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는 체중 관리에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과일과 채소는 낮은 칼로리를 자랑하며 대신 높은 포만감을 제공합니다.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이라면 과일과 채소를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과일과 채소의 다양한 색깔은 각각 다른 건강 혜택을 지니고 있습니다. 붉은 색의 과일과 채소는 심장 건강에 좋고 주황색과 노란색은 눈 건강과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초록색은 소화기 건강을 지원하고 보라색과 파란색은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과일과 채소 섭취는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육류 중심의 식습관보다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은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성을 높입니다. 우리의 건강과 지구의 건강을 위해 과일과 채소를 매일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은 더 나은 삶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매일의 식단에 더욱 신경을 써서 건강을 챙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과일과 채소의 매력은 결코 과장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진정 우리의 건강 파트너입니다.